눈 두덩이의 피부 근육 자체가 두꺼운 경우는 두툼한 이 부분 자체가 밖으로 표시나는 것, 드러나는 것 자체를 줄여줘야지 어쨌든 조금은 더 자연스럽고 편안한 쌍꺼풀이 되기 때문에. 안녕하세요, 케이엔젤 성형외과 원장 권용석입니다. 쌍꺼풀 수술을 이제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은 눈 두덩이가 좀 두툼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 어떻게 수술을 해야 되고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눈 두덩이가 두툼한 경우는 일단 이 두툼한 게 왜 두툼한지를 조금 먼저 구별을 해야 될 것 같고, 두툼한 경우는 그냥 단순하게 눈 이 피부 근육 자체가 두꺼운 경우가 있고, 눈두덩이에 지방이 좀 많은 경우도 있고, 그리고 안구 자체가 이렇게 돌출형이어서 안구 때문에 좀 눈두덩이가 두툼한 경우가 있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눈썹 간격 자체가 좁아서 이기가 두꺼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이제 구분을 해서 원인을 잘 파악한 다음에 수술적 접근을 하는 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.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수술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, 눈 두덩이의 피부 근육 자체가 두꺼운 경우는 두툼한 이 부분 자체가 밖으로 표시나는 것, 드러나는 것 자체를 줄여줘야지 어쨌든 조금은 더 자연스럽고 편안한 쌍꺼풀이 되기 때문에 쌍꺼풀의 절개선을 높지 않게 하고 쌍꺼풀의 크기를 보이는 부분을 줄여줘야지 이 쌍꺼풀 자체가 작아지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 너무 과도한 욕심을 부려서 크게 한다든지 아니면 너무 아웃라인으로 잡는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조금은 결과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, 이 근육형이 두꺼운 경우는 요 눈 아래쪽이 두꺼운 반면에 지방 때문에 두툼한 경우는 눈썹 아래쪽 요 부분 자체가 좀 볼륨감이 있습니다. 지방이 많은 경우는 쌍꺼풀 수술할 때 이 지방을 잘 보면서 특히나 바깥쪽에 처져오는 내려오는 부분들을 제거를 해 주어서 이렇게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눈두덩이 지방 자체가 원래는 필요한 구조물인데 과도하게 있는 거기 때문에 과도한 부분만 잘 제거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여기를 만져보면 안구 때문에 돌출된 거는 여기 만져보면 딱딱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는 돌출눈이라 그러는데 이 안구 자체가 이렇게 볼록하기 때문에 밖으로 과도하게 보이는 경우는 좀 부릅뜨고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평균적으로 진행하는 쌍꺼풀 크기보다는 약 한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 정도 작게 진행하는 게 자연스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눈 두덩이 자체가 두꺼운 경우는 우리의 눈의 이 간격에 있어서 피부를 보면 속눈썹에서부터 위로 갈수록 이 피부 자체가 두꺼워지기 때문에 어쨌든 이 얇은 피부 쪽에 쌍꺼풀을 만들어 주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쌍꺼풀을 높이 잡는 것보다는 이 절개선을 가능하면 얇은 피부 쪽에, 즉 아래쪽 낮은 곳에 잡은 다음에 밖으로 보이는 쌍꺼풀 자체도 조금은 작게 보여주는 게 좀 더 이런 두터운 눈에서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수술 후에 붓기 같은 경우는 꼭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 피부 자체가 얇은 분보다는 일반적으로는 좀 더 붓기가 좀 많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눈두덩이가 두꺼운 분들 같은 경우는 수술 후에 이 붓기 관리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 써 주셔야 될 것 같고, 오랫동안 찬찜질을 자주 해 주신다든지 아니면 수면 시간을 조금 줄이고 주무시더라도 조금 베개를 높게 하시면서 유산소 운동, 가벼운 산책 같은 걸 해주셔서 초반에 붓기에 대해서 조금 관리를 타이트하게 해주신다 그러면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는 훨씬 회복이 빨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쌍꺼풀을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눈 두덩이가 두툼할 때 살 근육 자체가 두꺼운 건지 안구 때문인지 지방 때문인지 잘 구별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두툼해지는지에 관해서 설명드렸고, 그 경우에 따라서 어떻게 수술을 진행해야지 자연스럽게 잘 표현해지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케이엔젤 성형외과 원장 권용석이었습니다.